제가 살던 고향은 파도 소리 들려오는 동해 바닷가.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멋들어진 바위 아래 작은 웅덩이입니다.
동해안에서 태어난 다시마는 수많은 바다 생물들의 보금자리이자 먹이원이었습니다.
어찌나 무성했던지 우리가 파도에 춤을 추면 사람들은 멀미가 날 지경이었다고 회상을 하더군요. 하지만 평화롭던 이 바다에 크나큰 시련이 닥쳐왔고 저희는 더 이상 이 바다에서 살 수 없게 됐습니다.
해양보고서 다시마 십오 년간의 기록입니다.
동해 최북단의 저도 어장, 사람 발길 뜸한 이곳은 우리나라 최고의 황금어장으로 손꼽히는 곳이죠. 해녀들이 차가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물질을 시작하는 건데요. 자연산 다시마를 볼 수 있을까요?
하지만 바닷속 사정은 기대와는 영 딴판입니다. 바다를 가득 채워야 할 해초들이 가물에 콩나듯 듬성듬성 돋아나 있을 뿐 다시마는 아예 한 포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달랐습니다.
다시마가 풍성했던 시절엔 어땠을까요? 이십 년 전으로 가봅니다.
재래식 잠수복을 입은 머구리.
우주인처럼 투구를 머리에 쓴 머구리들이 바닷속을 누비며 다시마 캐는 모습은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사근진 앞바다에서만 사십여 척의 머구리 배가 하루 평균 이천 킬로그램이나 되는 토종 다시마를 건져 올렸다고 하죠.
이렇게 풍성한 시절이 있었다니 놀라웠습니다.
몸통에 늠름한 용무늬가 새겨진 토종 다시마. 그때만 해도 이들을 다시 볼 수 없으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풍요로운 여름의 끝자락엔 늘 태풍이라는 복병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듬해에는 태풍 매미가 들이닥쳤습니다.
현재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는 더욱 심각합니다.
두 차례의 큰 태풍으로 바다는 뒤집혀버렸고 우리 다시마들의 삶의 터전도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 특히 이 시기는 우리가 포자를 방출하는 번식기였기에 그 피해가 더욱 치명적이었죠.
생태계는 점점 파괴되어 갑니다.
해안도로다 건물이다 해서 바닷가에는 크고 작은 토목공사들이 끊이지 않았죠. 이제 겨우 뿌리를 내리나 싶었는데 밀려드는 토사에 햇빛을 보지 못한 어린 다시마들이 싹을 틔워보지도 못한 채 서서히 사라져갔습니다.
다시마가 많아야지. 다시마를 먹고 크는 적인데 전복도 그렇고 성게도 그렇고 뭐 모든 게 다 다시마가 없으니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이 옛날, 옛날에 되면은 십분의 일도 안 돼. 십분의 일도 안 돼.
다른 곳의 다시마들은 이 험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중국으로 가봅니다.
가장 늦게 출발했지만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다시마를 생산해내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의 다시마 연구는 철저히 정부 주도 하에 이루어집니다. 사실 중국은 다시마가 나지 않아 오랜 세월 일본과 한국에서 수입을 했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다시마 유전자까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품종 다시마의 인큐베이터 역할을 하는 이곳에는 세계 십이 개국 삼백여 개의 다시마 품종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 유전자들은 신약 개발이나 전복 해삼 양식의 사료 개발에도 요긴하게 쓰이고 있죠.
다시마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산둥성의 웨이하이. 하늘에서 본 이 앞바다는 마치 먹물을 풀어놓은 것처럼 온통 다시마로 검게 물들어 있습니다. 다시마에서 추출한 알긴산과 요오드는 우리가 매일 쓰는 치약, 로션 같은 일상용품의 원료로도 사용될 만큼 쓰임새가 다양합니다. 이번엔 서해 최북단의 섬 백령도를 찾았습니다. 위도상으로나 수온으로 보나 동해바다와 가장 비슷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이지요. 원래 다시마가 나지 않던 이 섬이 다시마 천국이 된 이유를 따라가다 보면 동해안 다시마를 되살릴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백령도에서는 다시마 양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백령도에 다시마 씨앗을 뿌린 사람은 어부 장태헌 씨. 그가 완도에서 가져온 다시마 씨앗을 사곶 해변에 심으면서 섬 전체로 다시마가 퍼져나갔습니다.
청출어람이라. 완도에서 시집온 다시마는 백령도에서 더욱 튼실하고 질 좋은 다시마로 거듭났고 따뜻한 남쪽 바다에서는 불가능하던 자연산 다시마 양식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동해안에도 희망이 있을까요?
드디어 동해바다에 다시마 씨앗이 다시 뿌려지는 날입니다. 우선 백령도에서 가져온 다시마 포자를 양양 수산항 앞바다에 시험적으로 심어보기로 했습니다.
일명 다시마 부활 프로젝트였습니다.
물론 단 한 번의 시도로는 사라진 다시마 숲을 단번에 되살릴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희망의 씨앗은 이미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동해안 다시마를 복원하기 위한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구에 사람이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우리 다시마들은 이 바다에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먹이가 되고 어미도 되어주며 동해 바다를 지켜왔죠. 하지만 지난 십오 년간 우리는 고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다시마 인생의 이막, 그 행복한 미래를 꿈꿔봅니다.
다시마를 통해 자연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